여기는 임상심리사의 힐링 공간입니다. 삶이 가끔은 한없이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참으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것이라 위로하지만 끝없이 참기만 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? 끝까지 참고 또 참다가 문득 돌아보면 정작 나 자신은 어디에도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. 남을 위해, 상황을 위해 참아왔던 나날이 결국 내 영혼을 더 지치게 만들기도 합니다. 때로는 참고 견디는 것보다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을 찾아 행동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인생은 단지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. 살아내는 것입니다. 어떤 날에는 참는 대신 스스로를 위해 목소리를 내고 한 걸음 내딛어야 합니다. 끝까지 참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. 당신의 마음이 더 이상 참지 말라고 이야기할 때 그 진심을 들어주십시오. 그때 당신의 삶은 비로소 당신만의 빛을 찾게 될 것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삶에 아주 작은 힐링이 되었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힐링 여정을 이어가요.